자, 안녕하세요. 미피입니다. 현재 bedrock까지 다 판 상태이고 하도 할 짓이 없어. 아, 잠시만요. 아, 대체가 나와서 일단은 bedrock까지 땅 파고 올라와서 한숨 자기. 그래서 이 퀘스트는 완료했고 자기만 하면 되는데 아침인가? 렉이 좀 있네요. 10. 답답해라. 아, 오늘은 또 비가 오네. 망할. 올라와서 한숨을 자야 되니까. 아씨, 아침이야, 하필. 아마 오늘 지금 찍는 영상은 유튜브 문제가 해결돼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현재 유튜브가 그거 된 상황이에요. 지읒된 상황이에요. 이 호박과 수박을 다 캐고 퀘스트를 합시다. 빨간 버섯집 오늘 땅굴 파기 원하는 것 반셋. 원하는 것 반셋? 맞다. 따로 이걸 캐야 되더라고요. 지금이 아침이라 어떻게 할 순 없고, 내가 원하는 것은 저건 에바고, 뭐라, 아, sticky piston. 이걸 반셋만 얻겠습니다.
아, 슈뱀. 옹, 비. 됐다. 피스톤 이렇게 얻었으니까 나중엔 자동문도 만들어야겠어요. 아, 렉. 미치겠네. 어서 빨간 버섯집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버섯이 여기가 여기 있다. 빨간 버섯집은 한 였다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칸. 하나, 둘, 셋, 넷. 여기 몇 칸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최대한 그늘져야 돼요. 아, 망할. 안되겠다. 브금을 켜야겠어. 렉이 좀 심하게. 아직까지 브금은 못 찾았고요. 아, 이 빨간 버섯 왜 갑자기 그늘이 필요한 거야? 그리고 레인이라는 그러니까 이 시드를 치시면 근처에 버섯지대가 나와요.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빨간 버섯지 크기가 어느 정도 되지? 아무래도 흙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흙, 흑, 됐다. 이것도 다 처리해야 되는데, 이따가. 일단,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게, 리얼 성화? 아, 아낍시다. 아, 눈 아파. 어제 축구를 보고 자가지고 눈이 살짝 아픈 감이 있네요. 아하. 아, 비 언제 멈추냐? 어? 으, 아씨, 귀찮다. 점점 영상 찍는 거에 대해 귀찮음이 느껴지고 있어요. 응? 방금 더매니 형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딨니? Where are you? 방금 더매니 형 소리가 들렸는데? 환청인가? 환청이겠죠? 아, 일단 한숨 자고 퀘스트 완료합시다. 다이아삽, 다이아 곡괭이. 어? 곡괭이 두 셋? 두 개 아닌가? 두 셋이라 돼 있었는데? 다이아삽, 다이아 곡괭이 두 개. 일단 또 깻물을 여기 있다. 다이아사? 다이아 곡괭이. <clears throat> 2개. 아. 첼? 아, 오타 왜 이렇게 심해. 철 30개. 묘목 2개. 철 30개. 아, 오케이. 인수분해를 합시다. 아, 진짜. 짜증나게. 철 30개. 묘목 2개. 묘목은 왜 주는 거지? 하얀 나무. 그리고, 목재 6셋. 돌 한 셋. 그냥 돌. 스톤. 목재 6셋? 잠시만, 그러면은, 서바이벌 인벤토리. 아, 씨. 아, 퍽. 아, 나, 슈뱀. 이런 퍼킹 캠벌. 그래요. 이 개, 아. 그니까, 목재 6셋만 꺼내면 되네요. 목재. 핫, 둘, 닷, 핫. 어헝. 한 색깔. 이거. 깨물어 봅시다. 보상은 다 받았고요. 보상이 참 많네요. 이제 뭐하지? 아, 맞다. 버섯집. 아, 참 귀찮게 되네, 맨날. 그냥. 어쨌지? 보기 안 좋아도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스튜피드한 것들아. 아, 또 올라가야 돼?
하. 간지나네. 아, 몰라, 귀찮아. 따. 앙! 아. 여기를 막아주면은, 또, 어? 아, 괜히 크게 지어놨어. 아. 아이, 개, 깨머리가 다 부숴줍시다. 여기 다 필요 없어. 필요 없는 것들. 퇴퇴퇴퇴퇴퇴퇴퇴퇴. 아, 씨, 진짜. 어? 아. 운이 이렇게 없냐. 궁디를 줄 자비가. 어? 버섯이 없어졌나요? 아이, 지구 멸망할 소리일세. 이건 뭐지? 아, 아쉽게도. 아씨. 아. 밑바닥 제거 완료. 천장 제거. 왜 이렇게 할 말이 없지, 오늘은? 진짜 더럽게 할 말 없네. 아니, 린린이 형은 도대체 언제 한다는 거야? 엄마 크리, 아빠 크리? 좋군. 거의 다 제거해간다. 아, 영상 자르고 할걸. 하...
이거 어떡하지? 아, 입구로 씁시다. 아, 참 돌대가리네. 입구로 쓰면 되잖니. 입구. 기둥 제거해버리고. 두 개밖에 안 주네, 어떡해. 버섯집. 아, 렉. 그리고 영상이 안 올라가는 이유 그게 어제 아까 올라갔을 거예요. 방금 전에. 문을 하나 만들고, 문이 없으면 집이라고 하긴 아직 일러. 됐다. 집 완료. 테스트 보상을 받읍시다. 빨간 버섯집 만들기. 필요한 아이템 한 개? 그렇다면 나는 이 찰진 것을 받겠어. 인수분해. 에메랄드. 에메랄드로 무기를 만들 수 있나? 없겠죠? 있을 리가 없지. 역시 넌 갑바용이야. 잠시만요. 아, 돌아왔어요. 일단은 이거 지우고. 아, 엔더맨 잡기가 너무 어려워. 아, 모래 한 셋 쌓고 올라가서 운진합시다. 이번 편은 좀 많이 찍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 좋군. 여기도 있고 협곡 같아 보이는데 잠시만. 내 오류. 나에게 모래를 달라. 아! 아! 슈벤. 으.
모래 한 셋 쌓고 올라가서 운지하는 게 퀘스트가 없냐? 망할. 한 셋 되겠지? 맛있죠? 아, 또 얻어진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셋, 열넷, 열다, 열여. 됐다. 하, 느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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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번 편은 따로 저기 운지대도 만들었는데, 여기서 영상 자르고 다 쌓고 다 올라왔어요. 이제 좆됐어요. 아, 마지막 풍경. 저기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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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마지막 풍경을 보고, 제 목표지는 저기에요. 일단, 끄고. 하! 으아! 엉! 맞다, 내 경험치. 이런 망할 퀘스트를 받나. 하! 아나. 내 생각이 짧았구려. 나의 몸을 방어해주는 갑바는 하나 또 어디 갔냐? 여기 있니? 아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저 모래는 제거해줍시다. 횃불 하나면 충분해요. 아, 올. 존나 멋진데? 왜 언제까지 떨어져? 됐다. 그럼 여태까지 미피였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